안녕하세요. Notion 패러데이 6일차 미션입니다. 오늘은 글머리 기호 목록이라고 하는 Bulleted list를 만든 미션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봐도 깔끔한 이 글머리 기호 목록인데요. 기호가 빠져있네요. 명령어를 위한 슬래시를 입력을 하시고 글머리 기호 목록 클릭. 이렇게 글머리 기호 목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것들을 하나씩 써주시면 돼요. 비품 구매하기, 출근하기, 출근을 했으니 퇴근하기, 저녁 먹기, 장보기. 순서가 좀 바뀌었네요. 저녁을 먹고 장을 보는 센스. Notion 패러데이 미션하기. 이런 식으로 bullet list를 만든 글머리 기호 목록을 저희들은 작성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의 미션은 패러데이 4행시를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어떻게 만드시냐고요? 페, 러, 데, 이. 이 안에 채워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미션을 수행을 했어요. 제가 만든 패러데이 4행시는 패기 넘치는 일잘 러 여러분, day by day 이어지는 미션을 완수합시다. 자, 그리고 퀴즈 미션이 하나 있습니다. 이 퀴즈 미션은 단축키에 대한 부분이고요. 탈락과는 상관이 없이 우리가 스스로 단축키를 익히기 위해서 여러분께 드리는 미션입니다. 힌트는 숫자 8, 마이너스, 플러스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수고하셨고요.